계속하면 더 삭감하겠습니다. 얼마 전 김재원 의원이 한 시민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다. 이 시민이 자꾸 문자를 보내자 김재원 의원도 빡이 쳤는지 협박성 답장을 보낸 것이다. 이 사실은 어린이집 급식비와 간식비 인상을 요구하며 의원들에게 문자를 보내던 시민단체가 공개하면서 알려졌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의사를 대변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전화번호를 알려준 적도 없는데 밤낮으로 문자를 받으면 괴로울 것 같기도 하다. 나도 국회의원들에게 할 말은 많지만 문자메시지 잘못 보냈다가 왠지 경찰서 유치장 철창과 하이파이브 할까봐 두려웠는데 이렇게 문자 행동을 하는데 법적인 문제는 없을까? 국회의원들에게 정책을 요구하는 문자를 계속 보내도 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신병재 변호사와 승재현 형사정책연구원 박사에게 전화했다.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은 국민을 대표해서 정치에 참여하는 하나의 대의기관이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에게 문자메시지로 의견을 보내고 문자 행동을 하는 것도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에 대한 정치적 의사표현이고 하나의 소통 방법으로 볼 수 있다. 하지만 정치적 의견 표시도 적법한 법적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문자메시지 내용과 횟수에 따라서 문제가 될 소지도 있다. 가령 문자메시지 내용이 정치적 의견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욕설이나 인신공격하는 부분이 있다면 형사처벌될 수도 있다.
국회의원이라는 게 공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인할 정도가 된다면은 감안을 해야겠죠. 내용을 한번 봐야 되는데 모욕을 하는 경우가 있고 명예훼손이나 정치적인 얘기를 하더라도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욕설 같이 보내고 모욕 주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가만두지 않겠다 막 이런 거 보내고 그런 경우는 이제 계획적으로 여러 명이 보내고 모욕 주고 괴롭히는 경우는 불안감 조성이라든지 협박에 해당할 수 있겠고, 그렇지 않은 정도에서 일부 정책 건의적인 부분이라면은 용인이 되겠죠.
승재현 형사정책연구원 박사도 정치적 의사표시를 넘어 인신공격을 통해 인격살인을 하는 행위나 가족에 대한 협박성 문자를 보내는 행위는 단호히 금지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문자메시지를 지나치게 많이 보내도 문제가 될 수 있다.
개개인이 보낸 문자들이 쌓여서 문자의 수가 증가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누군가가 국회의원의 휴대폰 번호를 공유해 집단 의사표시를 하는 경우엔 의정활동을 방해한 혐의로 업무방해 교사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횟수가 너무 많다든지 하면은 그걸로 인해서 본인이 어떤 스트레스 너무 받고 그 문제 때문에 불안감이 커졌다면은 그런 경우에는 뭐 경범죄 처벌법 위반 정도는 될 수 있겠죠.
만약 휴대폰 번호를 확보하는 과정이 적법하지 않았다면 개인정보보호법에 걸릴 수도 있다.
우선 문자 발송을 위한 전화번호 획득이 적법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의 휴대폰 번호는 개인정보이므로 불법적으로 전화번호를 알게 된 경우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민에게 협박성 답장을 보낸 김재원 의원의 행동은 어떻게 봐야 할까?
협박이라는 게 상대방에 대해서 위해를 고지해서 알려줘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건 이 문자 보낸 사람들에 대한 위해는 아니잖아요. 어떤 예산을 내가 깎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니까 협박으로 보긴 좀 어려워 보이고요. 아니면은 너무 불안하고 힘드니까 보냈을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 그 당시에 어떤 심리 상태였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그냥 판단해서 결정할 문제예요.
문자 폭탄 때문에 고통을 호소한 정치인도 많았다. 2017년 국민의당은 문자폭탄 TF를 꾸렸었고, 자유한국당도 2017년 6월 소속 의원들을 대상으로 한 문자폭탄 153건에 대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과 공무집행방해, 협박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 당시 열렸던 인사청문회에서 한국당 의원들이 의혹을 제기할 때마다 많게는 1만 건에 달하는 협박 문자를 받았다면서 그중 욕설이 섞인 153건만 추려 고발한 것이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서울중앙지검은 공소권 없음 처분을 내렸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검찰이 보기에 딱히 재판까지 갈 만큼 중대하거나 처벌할 만한 사안이 아니라서 굳이 기소를 하지 않겠다는 거다. 이에 반해 표창원 의원은 오히려 문자 메시지를 보내라며 자신의 전화번호를 공개했던 적도 있다. 물론 국회의원들도 사람이니까 문자 폭탄 맞으면 짜증나겠지만 애초에 국회의원들이 똑바로 정치하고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다면 문자 행동을 할 이유도 없었을 것이다. 제발 좀 국회에서 싸우지만 말고 시민들이 뭘 원하는지 귀 좀 열어두길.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헌혈하면 5,000원짜리 문화상품권이나 영화상품권을 주던데 이거 남는 장사냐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하고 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